킥오프와 함께 전반전 시작됐습니다. 아탈란타 대 카사피아.
네, 역시 경기 초반이 중요하겠죠. 기선제압에 성공한다면 경기 주도권을 가져올 수가 있거든요. 침착하게 경기를 풀어나가야 합니다.
자, 경기 시작됐습니다. 셰브첸코, 다비즈, 적절한 수비였습니다.
셰브첸코 선수는 그야말로 만능 공격수의 표본이라.
때립니다. 알리송 선방. 리오넬 메시, 도미닉 소보슬라이 받을 수 있을지. 알레산드로 네스타 패스 가로챕니다. 레이카르트, 호나우지뉴. 수비가 많이 붙었는데요. 좋은 압박입니다. 화려한 페인트 동작. 자, 서로 만났어요. 공을 앞쪽으로 보냅니다. 빠르게 나가야죠. 도미닉 소보슬라이, 루드 굴리트, 셰브첸코. 역습 기회를 잡았습니다. 막아냅니다. 찔러줍니다. 미키 반더벤 아슬아슬했습니다. 잘 넘겼습니다. 오늘은 초반에 어떤 양상이 나올지 궁금한데요.
초반 주도권을 가져올지 좀 더 신중하게 할지 결정을 해야 되겠죠. 아니면 상대의 움직임에 맞춰서 대응해도 괜찮을 겁니다.
다비즈, 이걸 끊어냅니다.
이야, 방금 수비 대단히 좋았어요. 파울 선언 나오나요?
아, 시도는 좋았습니다.
아탈란타로서는 코너킥 상황에서 신장이 좋다는 건 굉장한 무기가 될 수 있죠.
공 걷어냅니다. 음바페, 어떤 상황에서도 슛을 시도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진 선수인데요. 붙었죠. 아, 역시 쉽게 속지 않는데요. 네, 지금까지는 점수에 변화는 없습니다. 자, 치고 올라갑니다. 속지 않습니다. 세도르프, 음바페, 카사피아, 역습 찬스. 어떻게 할까요? 셰브첸코, 역습입니다. 공 올려주고 알리송 걷어내면 슛!
지금은 조금 위험한 패스였습니다. 다비즈 들어갑니다. 기술을 보여줍니다.
집중적으로 수비 펼치고 있습니다.
굴리트, 릴리앙 튀랑 몸을 집어넣어서 빼앗습니다. 미키 반더벤, 울리 회네스 빠져들어 슛! 셰브첸코. 아, 지금 슈팅은 굉장히 아까웠습니다. 카사피아 좋은 역습이었습니다만 마무리에는 실패합니다.
역시 역습에 능한 팀다운 공격 작업이었어요. 득점에는 실패했지만 슈팅까지 만들어내는 과정 괜찮았거든요.
공 빼앗습니다. 세도르프,
공수전환 좋아요.
셰브첸코, 세도르프, 도미닉 소보슬라이 슛!
하!
한 박자 빠른 슈팅으로 골을 노려봤습니다.
와, 지체 없이 슈팅을 시도했습니다. 준비 동작 없이도 아주 강한 슈팅 보여주네요.
울리 회네스 패스 차단, 공을 가져옵니다.
냉정하게 잘 대처했네요.
호나우지뉴 서로 물러날 수 없겠죠. 자, 흘러나왔는데요. 아, 찬스입니다. 세도르프 빠르게 나가야죠. 루드 굴리트 옵사이드군요. 득점 없이 0대0. 아직까지 골 장면은 나오지 않았습니다. 다비즈, 다비즈, 굴리트. 자, 반격 찬스 빠르게 나가야죠. 메시 흘러나온 볼. 세도르프, 셰브첸코 뒷공간을 노립니다. 알레산드로 네스타 흐름을 끊었습니다. 아, 볼 경합이 굉장히 거칩니다. 메시, 메시. 휘슬 소리와 함께 전반전이 끝났습니다. 전반전 45분 0대0으로 마쳤습니다. 한준희 해설위원, 지금까지의 경기 내용 어떠셨나요?
Gli addetti alla sicurezza di tutti i settori sono pregati di recarsi nell'area dello staff.
카사피아 아직까지 슈팅이 없어요. 후반전에는 침착하게 기회를 만드는 것이 중요합니다.
양팀 득점 없이 전반전이 마무리됩니다. 후반전 역시 끝까지 저희와 함께 하시죠. 양팀 0대 0인 상황, 이제 후반전으로 접어들었습니다.
베르고미, 방금 반칙은 구두 경고로 끝납니다.
아직 시간이 남아있기 때문에 또 경고받으면 곤란한 상황이 펼쳐질 수 있어요.
리오넬 메시 막아냈습니다. 자, 좋은 선방으로 프리킥을 막았습니다.
아, 좋은 선방이에요. 이 시점에 이런 선방 의미가 크죠? 카사피아, 큰 키로 승부를 보려고 하는데요.
호나우지뉴. 과연 결과는 어떨까요?
아, 물러설 수 없겠는데요.
좋은 드리블입니다. 자, 수비가 붙은 상황에서 드리블.
혼전 양상이라 딱히 때릴 공간이 없었습니다.
세도르프 기회입니다. 공간이 나왔어요. 셰브첸코, 반더벤 패스 차단합니다. 울리 회네스, 리오넬 메시 역습으로 몰고 나갑니다. 수비가 공을 빼앗습니다. 굴리트, 릴리앙 튀랑. 자, 역습인데요. 자, 좋은 찬스입니다. 좋은 드리블인데요. 노막슛!
페인트로 상대 선수를 제쳤어요. 멋진 개인기였지만 슈팅이 좀 아쉽네요.
빠른 역습을 시도했습니다만 득점까지는 안 나옵니다.
네, 역습이 강한 팀을 상대하는 입장에서는 공격 작업이 끊길 때를 대비할 필요가 있는데요. 하지만 그보다 중요한 것은 공격 시에 어떻게든 마무리를 짓는 거죠.
도미닉 소보슬라이 찔러주는 패스. 키퍼가 처리합니다. 도미닉 소보슬라이 찔러줍니다. 루드 굴리트 따라가 보지만 받아내지 못했습니다. 자, 서로 만났어요. 도미닉 소보슬라이, 울리 회네스. 자, 카운터 시도.
L'affluenza di quest'oggi è di 17.440 spettatori.
반다이크 공을 빼앗습니다. 카사피아, 이제 교체 카드를 생각해 볼 때도 됐는데요. 과연 어떤 변화를 가져갈까요?
네, 연장전에 들어가면 한 명을 더 교체할 수가 있어요. 교체 카드 적극적으로 사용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도미닉 소보슬라이 가운데로 넣습니다. 자, 연결되지 않습니다. 움직임을 봤는데요.
오, 옵사이드.
Sostituzione per l'Atalanta. Numero 14, numero 10, numero 8.
양팀 모두 같은 타이밍에 벤치가 움직입니다. 미키 반더벤, 네스타,
Lasciano il campo per il numero 7, il numero 11, Bale, il numero 18, cambio di giocatori.
또 파울인데요.
네스타, 반다이크 되돌려줍니다. 좋은 드리블입니다. 플라티니, 베일,
빠르게 움직여줘야 돼요.
요한 크루이프, 요한 크루이프 왼쪽으로 파고듭니다.
아, 공수 전환이 빨라요.
셰브첸코, 셰브첸코 길게 찔러줍니다. 카사피아 승부수를 걸어봅니다. 화려한 페인트 동작. 가레스 베일, 과연 본인의 클래스를 보여줄 수 있을지 기대가 됩니다. 다비즈, 세도르프 상대공 뺐습니다. 셰브첸코 패스 차단 성공했습니다. 로날드 아라우호. 자, 역습 기회입니다. 울리 회네스 붙었죠. 자, 연결될까요? 스루 패스합니다. 패스가 연결됩니다. 걷어냅니다.
아, 좋은 시도였어요. 마지막까지 흥미진진하네요.
소유권 가져옵니다. 다비즈, 오늘 경기하는 게 조금 힘들어 보이는데요. 때리나요?
골대
슛! 선방입니다. 좋은 선방을 보여주었습니다.
무슨 일이 있어도 막아내겠다는 결의가 느껴지는 선방이었어요.
카사피아 공격이 또다시 무위에 그칩니다.
네, 위협적인 역습 장면이에요. 의도적으로 상대에게 공을 내준 뒤에 카운터를 준비하는 전략으로도 보여지거든요. 이럴 땐 상대 진영에서 볼을 잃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빠르게 올라가야죠.
거칠게 볼 경합을 합니다. 파트릭 비에이라 공격적으로 수비합니다. 베르고미 전방으로 갑니다. 자, 기회인데요. 셰브첸코. 자, 역습 기회입니다.
전진합니다. 세도르프.
방금 공격은 굉장히 아까웠는데요. 이대로 끝내기엔 아쉽죠.
예측이 좋았습니다. 탄탄한 수비입니다.
이거는 상대를 잘 읽었죠. 멋진 플레이입니다.
나카타. 레이카르트. 멋진 인터셉트를 보여줍니다.
이야, 방금 수비 대단히 좋았어요.
슬라이딩 태클.
Il quarto uomo indica 2 minuti di recupero.
비에이라. 울리 회네스. 수비가 공을 따냅니다. 아들 슛!
파울인데요.
90분 동안 승부를 내지 못하면서 종료 휘슬이 울렸습니다. 네, 이렇게 후반전이 마무리되었습니다.
긴장감 넘치는 90분 경기였습니다. 이제 연장 30분까지 뛰어야 하는 상황인데요. 이제부터는 정말 체력 싸움이죠.
결국 90분의 대결 동안은 승부가 나지 않았습니다. 두 팀의 경기 이제 연장전으로 넘어갑니다.
Facciamo gli auguri a tutti i tifosi che oggi festeggiano l'anniversario di matrimonio e che riceveranno un gentile omaggio. Sostituzione per l'Atalanta.